생명에는 지장이 없을까요, 선생님?
그 수술의 부작용과 합병증 위험이 따른다고 설명 안 해드렸나?
설명해드렸습니다.
그 칼을 6방이나 맞았지 않습니까? 자성은 겉으로 보기와는 달리 개복했을 때 생각보다 그 위험한 경우가 아주 꽤 많아요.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최선은 다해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너무 걱정 마세요. 석션.
어떻노?
오셨습니까? 이 정도면 생각보다 손상이 크지 않은데요.
그 뭐 이 정도면 자네 혼자 처리할 수 있지?
헤모글로빈 수치 검사해봐.
<laughs> 아무리 그래도 교수님이 좀 도와주셔야지요.
아, 그 발로 꿰매도 안 샌다는 소장인데. 알았다. 보세요. 슈차. 자, 이런 식으로 찾아가면서 이 피부터 잡는 거야.
아.
다음부터는 이 정도 할 수 있겠나?
예, 두세 번만 더 지켜보면 저도 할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출혈도 안 심한데요.
간단하네. 어? 출혈만 잡으면 끝나잖아. 어? 터진 데는 뭐 이렇게 꿰매주면 되고. 카트.
예. 아, 교수님 최고입니다, 최고. 아.
이제 알았나?
피도 안 나나?
이거 다 잡았는데.
잡힌 거 맞아요?
왜?
근데 왜 자꾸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지지?
그래? 그 수액 얼마나 들어갔는데?
7천 정도?
그 많이 들어갔구만. 어? 수액 때문에 그 희석돼서 그럴 거야.
젖산 농도도 오르는데.
닿는 건 자네 혼자 할 수 있지?
네.
이 환자 마취 못 깨우겠는데요. 나 그냥 나갈 테니까 그렇게 알아요.
어?
아니 왜 마취를 안 깨우노? 상태가 그래 나빠?
아, 나 좀 이상한 것 같은데.
내가 두 번 확인했었는데 출혈되는 데 없었는데. 칼로 몇 방 찔렸어도 깔끔하게 다쳤는데 왜 안 깨우겠다는 거야? 장 터진 거밖에 없고 피도 별로 안 나는데.
아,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. 젖산 농도 오르고 있고 수액 때문이라고 하기엔 헤모글로빈 수치 계속 떨어지고 있고. 아무튼 나 이 환자 안 깨우고 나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요.
그 응급실에 ventilator 있나 물어봐라.
네, 알겠습니다.
보호자한테 그 내가 설명할게.
자, 우리는 빨리 irrigation하고 마무리합시다. Irrigation. 빨리 들어, 빨리, 빨리, 빨리.